저는 인천광역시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자동차와 질 좋은 서비스를 통해 고객분들께서 믿고 살 수 있도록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카롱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제 옆쪽에 보이시는 바로 미니쿠퍼 S 3세대 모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관 컨디션 굉장히 좋죠. 제가 조금 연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2016년식으로 주행거리가 65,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신차 가격 4,110만 원에서 감가가 약 60%가 된 1,650만 원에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이렇게 쭉 보시면은 외관에서 느껴지는 이 그레이 컬러와 top 부분이 화이트 컬러로 wrapping이 되어 있거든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차량을 한번 낱낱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그릴 부분 아무 이상 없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우측과 좌측 상당히 깨끗합니다. 하지만 여기 앞쪽에 보시면 저희가 방송에서는 여러분들한테 낱낱이 공개를 해드리잖아요. 앞 범퍼 쪽에 조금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스크래치 부분은요, 저희가 가격을 빼드릴 거거든요. 이 부분에 있어서 가격을 빼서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할 예정이니까요. 요 점까지 조금 참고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정비 관련 명세서를 가지고 왔어요. 이 차량의 전 차주분께서 정말 정비를 상당히 많이 받으셨고 교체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다 교체를 해둔 상태이신데 2023년 1월 11일 날 엔진오일, 에어클리너, 에어컨 필터, 브레이크액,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점검 후 교환까지 하셨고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디스크 리어 이런 부분을 다 이제 한번 정비를 쭉 하셨었고요. water pump assembly 정품으로 교환도 하셨어요. 냉각수도 또 교환을 하셨고요. 벨트 세트까지 다 교환을 하셨습니다. 미션 오일도 교환했고요. 점화 플러그도 교환했고요. 트렁크 쇼바 세트까지 다 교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차량 점검 이런 것까지 다 한 이력이 있어요. 보시면 자동차 점검 정비 명세서가 이렇게 쭉 있다라는 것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럼 차량 외관을 다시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타이어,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거의 새 거예요. 타이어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되셨다고 말씀을 해주셨었거든요. 2023년 50주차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도 보시면은 이 정도면 조금 괜찮은데 여기 살짝 여기 스크래치 부분 살짝 들어가 있고요. 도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two door 차량이기 때문에 도어 트림이 넓어요. 차 문 여니까 이렇게 바닥에 미니의 로고가 싹 보이네요. 뒷 범퍼까지도 딱 봤을 때 크게 흠잡을 곳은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쭉 열면 적당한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양쪽에 있는 후미등 보도록 할게요. 좌측, 우측 깨끗합니다. 이제 우측으로 쭉 넘어오면은 미니는 신기하게 주유구가 되게 독특해요. 보통 차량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손으로 터치를 한 다음에 주유를 하는데 얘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픈 형식, 이렇게 손으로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도 크게 흠 잡을 곳은 없네요. 여기서 조금 독특한 점은 보시는 것처럼 바디 컬러랑 top 컬러가 다르다는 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바로 top 부분은 wrapping을 저희가 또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은 유니크하고 독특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뒤에 선루프 보이시죠? 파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실내에서 타고 봤을 때 조금 더 널찍한 그리고 개방감이 있는 그런 주행 퍼포먼스를 여러분들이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안쪽으로 넘어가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서 한번 차량의 옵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위에 이제 저희가 선루프를 열어놨어요. 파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개방감을 여러분들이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4인승이거든요. 하지만 뒷좌석은 조금은 협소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명이서 이제 주행을 할 때 조금 더 편하고 즐겁게 드라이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차량에 대한 옵션을 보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운전을 하데 있어서 보다 더 편안하게 주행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후미 쪽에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가이드라인 그리고 어시스트 라인을 이제 후진 모드로 놨을 때 여러분들 보다 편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계기판 부분 그리고 대시보드 그리고 디스플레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독특해요. 이게 바로 미니만의 스타일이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놀랍게도 저는 사실 차량 자체가 조금 작은 차량이잖아요. 작은 차량이기 때문에 열선 시트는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 되게 신기하죠? 차량 안쪽에 이제 시트 자체도 블랙 컬러로 이렇게 딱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차량을 젊은 층 분들에게 추천을 조금 해드리고 싶어요. 아니, 지금 앞쪽에 봤는데 굉장히 놀라운 게 하이패스랑 또 블랙박스까지 다 장착이 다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안쪽에 조금 볼게요. 차 저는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이 시트 컨디션도 하나의 되게 중요 포인트거든요. 근데 시트 컨디션 보세요, 여러분들. 와, 가죽 컨디션 좋지 않아요? 진짜 짱짱해요. 잔주름이 가 있거나 혹은 뭐 오염이 되어 있거나 이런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약간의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는 있겠지만 저는 또 이런 아날로그 감성 조금 좋아하긴 하거든요. 전동 시트는 빠져 있어요.
대신 이걸 가지고서 이제 시트의 등받이를 조절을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니의 저의 또 다른 장점을 말씀드리면요. 초보 운전이라면 주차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많잖아요. 주차까지도 또 쉽게 할 수 있는 차. 왜냐면 후방 카메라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미니쿠퍼 S 3세대 모델을 한번 만나봤는데요. 가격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데 차량의 옵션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처럼 정비 이력이 상당한 차량이거든요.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판매 가격이 1,650만 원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동안 상당히 짧은 65,000km대를 주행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신차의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길을 내면서 달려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건전한 중고차 유통을 위한 차카롱의 쇼호스트 이성이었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잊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다음 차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